이 해는요, 이 물 감옥 안에 하루에 한 바퀴 돌아. 하루에 한 바퀴. 그냥 감옥을 비춰주는 조명이야, 조명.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 땅에 뭐 4만 킬로에 한 1000분의 1 정도밖에 안 돼. 근데 얘네들이 어마어마하게 속이는 거야, 과학자들이, 마귀가. 그러면 1000분의 1, 109배면 10,000분의 1, 10만 분의 1을 속이는 거야. 지금 어마어마하게 속이는데 10만 배를 뻥 쳤는데 지금 다들 지금 속아 넘어가고 있어. 10만 배를 속여도. 우리가 두 배만 속여도 세 배만 속여도 <gasps> 이러는데 10만 배를 속이는데도 지금 다 속아 넘어가고 있어. 우리 성도들이 어느 부분에선 진짜 지금 하나님이 속 터져서 진짜 막 이런 부분에 오면 막 성전문 좀 닫아라.